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상속자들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도.
저는 효신이에요.
이게 웬 종합 선물 세트야.
야, 따라와.
아, 짜증나!
나도.
운명 같은 만남, 너무 아픈 결말, 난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
잠깐! 이 소설의 끝을 써본다고요? 땡땡 아니죠. 연음 현상에 의거해서 이 소설의 끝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끝을, 이거 잘못된 발음이에요. 그 다음!
한 주간 국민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가장 핫한 뉴스만을 골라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뉴스의 뒷얘기를 털겠습니다. 하드코어 뉴스 깨기 시간 썰전입니다.
형수님, 형사님.
어? 202 아저씨네? 여기서 뭐해요?
지나가다가 이걸로 할게요. 제발 살려주세요.
뭔가 오해를 하는 것 같은데 난 예술을 하는 거예요. 그냥 살인이 아니야.